로또 최다 당첨 번호의 비밀. 데이터 통계 분석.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돈이 굴러들어옵니다. 1. 통계가 말하는 최다 출연 TOP 5번호. 지금부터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로또 통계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역대 1100회차 이상 누적 데이터를 기준으로 가장 많이 당첨된 6개 번호 외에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한 TOP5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43, 34, 12, 27, 17입니다. 이 번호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수많은 회차를 거쳐 살아남은 통계적 생존자들입니다. 2. 가장 늦게 나온 미출연 번호의 유혹. 많은 당첨자들이 가장 오랜 기간 나오지 않은 미출연 번호에 베팅합니다. 이들은 확률의 균형이 반드시 돌아온다고 믿습니다. 현재까지의 통계를 분석했을 때 가장 오랫동안 침묵하고 있는 번호들, 즉 숨겨진 행운의 숫자가 존재합니다. 3. 연속 번호가 당첨을 끌어당긴다. 가난한 마인드는 로또를 살 때 1, 10, 20, 30처럼 고르게 분산된 숫자를 고집합니다. 하지만 실제 당첨 통계를 보면 연속된 번호 조합이 예상외로 자주 출현합니다. 예 12-13, 33-34는 통계적 무작위성을 반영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당신이 로또를 수동으로 산다면 반드시 이 연속 번호 조합을 한 쌍 이상 포함해야 합니다. 4. 단번대 구간의 함정 vs 40번대의 역설. 로또는 1부터 45까지 5개의 구간으로 나뉩니다. 통계적으로 10번 대 11-20와 30번 대 31-40에서 가장 많은 번호가 나옵니다. 반면 40번 대 41-45는 출연 비율이 가장 낮습니다. 그러나 1등 당첨 금액이 높은 회차를 분석해보면 남들이 외면하는 40번대에서 의외의 조합이 터지곤 합니다. 5. 로또는 돈이 아닌 희망을 사는 심리게임. 로또 분석의 최종 결론은 이것입니다. 로또는 엄밀히 말해 과거 통계와 미래 확률이 무관한 독립시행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로또를 돈을 잃는 행위가 아닌 일주일간의 희망을 단돈 5,000원에 사는 투자로 생각합니다. 로또를 사는 행위가 당신의 삶의 기운을 일깨우고 이 긍정적인 기대가 현실에서의 돈복을 끌어당기는 심리적 마법입니다.